살면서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지금 내가 걷고 있는 이 길, 혹시 누군가 이미 써놓은 각본대로 움직이는 건 아닐까? 우연히 들어간 카페에서 평생의 반려자를 만나거나 간발의 차이로 끔찍한 사고를 피했을 때, 혹은 죽을 만큼 노력했는데도 일이 풀리지 않고 반대로 아무런 기대 없이 던진 돌이 거대한 파도가 되어 돌아올 때, 우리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힘, 바로 운명이라는 단어를 떠올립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클릭하고 제 목소리를 듣고 있는 이 순간조차 어쩌면 태초부터 정해져 있던 일일지도 모릅니다. 운명은 정해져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개척해 나가는 것일까요? 인류가 언어를 가진 이래 수천 년간 이어져 온 이 거대한 질문. 오늘 우리는 그 답을 찾아 긴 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고대 신전의 예언에서 시작해 최첨단 양자역학의 세계를 지나 결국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 닿게 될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페이지를 넘겨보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고대인들에게 운명은 거역할 수 없는 신들의 명령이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비극, 오이디푸스 왕의 이야기를 아시나요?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와 결혼할 것이다. 이 끔찍한 신탁을 피하기 위해 부모는 갓난아이를 버렸고, 장성한 오이디푸스 역시 자신의 운명을 피하려 필사적으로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그가 도망친 그 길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바로 그가 피하려던 운명 그 자체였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믿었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짜여진 운명의 수레바퀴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말이죠. 그들에게 운명은 모이라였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할당된 몫, 그것이 왕이든 노예든 인간은 그 몫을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동양의 시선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흔히 보는 사주팔자, 태어난 연, 월, 일, 시, 4개의 기둥과 8개의 글자. 동양 철학에서는 우리가 태어날 때 우주의 기운, 즉 바코드를 찍고 나온다고 봅니다. 초년엔 고생하나 말년엔 대성할 팔자다. 물과 불이 상극이니 조심하라. 이것은 통계학일까요? 아니면 정해진 시나리오일까요? 역사 속 수많은 영웅들도 점성술사에게 자신의 미래를 물었습니다. 나폴레옹도 알렉산더 대왕도 자신의 의지보다는 하늘의 뜻을 읽으려 애썼습니다. 왜냐하면 불확실한 미래보다는 정해진 비극이 차라리 견디기 쉬웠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신들의 시대가 저물고 과학의 시대가 왔습니다. 그렇다면 과학은 운명을 부정했을까요?
놀랍게도 초기 과학은 더욱 강력한 운명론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라플라스의 악마입니다. 프랑스의 수학자 라플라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우주의 모든 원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아는 지적인 존재가 있다면 그는 과거와 현재뿐 아니라 미래까지 완벽하게 예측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은 소름 끼치는 이야기입니다. 우주가 거대한 당구대와 같다는 뜻이니까요. 빅뱅이 일어난 순간 모든 입자의 움직임이 시작되었고 그 연쇄작용으로 지구가 생기고 공룡이 멸종하고 오늘 아침 여러분이 커피를 마실지 차를 마실지까지 물리학적으로 이미 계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 생물학은 어떤가요? 우리는 종종 자주 섞인 농담을 합니다. 결국 유전자빨이야. 외모, 지능, 성격, 심지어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나 알코올 중독 가능성까지 우리의 설계도인 DNA에 이미 새겨져 있습니다. 일란성 쌍둥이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랐음에도 수십 년 뒤 만났을 때 같은 직업, 같은 취미, 심지어 같은 이름의 배우자와 결혼했다는 사례들. 이건 우연일까요? 우리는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일까요? 아니면 유전자가 조종하는 생체 기계일까요? 과학이 발달할수록 자유의지가 설 자리는 점점 좁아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인간은 그렇게 단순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뇌과학자들은 뇌 가소성이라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우리의 뇌는 태어날 때 완성된 채로 굳어버리는 콘크리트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행동을 반복하느냐에 따라 뇌의 신경회로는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변합니다. 유전자가 밑그림을 그렸을지언정 그 위에 어떤 색을 칠할지는 화가인 나에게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환경, 불우한 가정, 약한 신체, 이것을 우리는 숙명이라 부릅니다. 바꿀 수 없는 조건이죠. 하지만 그 조건 속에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는 오로지 우리의 몫입니다. 빅터 프랭클을 기억하십니까? 나치 수용소라는 지옥. 죽음이 예정된 그곳에서도 누군가는 빵 한 조각을 나누며 인간의 존엄을 지켰고 누군가는 짐승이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빅터 프랭클은 말했습니다. 인간에게서 모든 것을 뺏어갈 수 있어도 단 한 가지는 뺏을 수 없다. 주어진 상황에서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다. 운명은 정해진 결과가 아니라 우리에게 던져진 질문입니다. 이런 상황이 주어졌어. 자, 넌 어떻게 할래? 그 대답을 적어내려가는 과정.
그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게다가 세상은 기계처럼 딱딱 맞아떨어지지 않습니다. 현대 물리학, 양자역학의 세계로 오면 확정된 미래는 사라집니다. 모든 것은 확률로 존재합니다. 관찰하기 전까지는 결정되지 않습니다. 브라질에서 나비가 날개짓을 하면 텍사스에 토네이도가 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나비 효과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무심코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구하고 그 사람이 훗날 세상을 바꿀 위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의 작은 나태함이 훗날 거대한 후회로 돌아올 수도 있죠. 이 예측 불가능성, 이것이야말로 신이 인간에게 준 최고의 선물 아닐까요? 미래가 정해져 있다면 노력할 이유도 설렘도 없을 테니까요. 우리는 매 순간 무한한 가능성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평행 우주론이 말하듯 지금의 선택이 또 다른 우주의 나를 만듭니다. 전설적인 기업가, 위대한 예술가들의 전기를 읽어보십시오. 그들의 성공은 치밀한 계획 덕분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대부분은 우연한 만남, 뜻밖의 실패, 그리고 그 우연을 기회로 낚아챈 준비된 의지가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운명은 앞에서 날아오는 돌이 아니라 뒤에서 불어오는 바람과 같습니다. 돛을 어떻게 펼치느냐에 따라 그 바람은 우리를 조난시키기도 하고 신대륙으로 데려다 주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결론을 향해 갑니다. 운명은 정해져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해 프리드리히 니체는 가장 위대한 답을 내놓았습니다. Amor Fati, 네 운명을 사랑하라. 이것은 체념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 앞에 놓인 고통, 상실, 실패, 그리고 피할 수 없는 죽음까지도 그 모든 것이 나의 삶임을 긍정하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라고 묻는 대신 그래, 이것이 내 삶이다. 그렇다면 나는 이것으로 무엇을 만들 것인가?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운명이 정해져 있든 정해져 있지 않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느냐, 노예로 끌려가느냐입니다. 운명이 당신에게 레몬을 던지면 레모네이드를 만드십시오. 운명이 당신을 진흙탕에 넘어뜨리면 그곳에서 피어나는 연꽃을 보십시오. 가장 위대한 운명 개척자는 운명과 싸우는 자가 아니라 운명을 껴안고 춤을 추는 자입니다. 운명의 여정 어떠셨나요? 정해진 운명이 있다는 말에 안도감을 느꼈을 수도, 내가 바꿀 수 있다는 말에 용기를 얻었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오늘 여러분이 흘린 땀방울과 눈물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어딘가에 쌓여 매일의 운명을 1도씩 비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생이라는 바다에 정해진 항로는 없습니다.
다만 나침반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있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거울 속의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내 운명의
작가는 바로 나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는 머니마니였습니다. 오늘 밤 좋은 꿈 꾸십시오.
당신의 운명은
당신을 사랑합니다.